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의 윤사무엘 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기업은 명신산업이고요. 코드번호는 009900입니다. 현재 시각 3월 16일 2시 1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전일에 이어서 리뷰를 진행하게 될 것 같고요. 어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이제 있더라고요. 네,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래도 상당히 이제 많이 보이는 얼굴이죠. 나셀님. 네, 항상 저 역시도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혜진께서 명신산업에 물려 있어서 꾸준히 영상을 보고 있다. 이번에 물타기해서 34,000원이 평단가다. 여기까지는 무난하겠죠. 34,000원이면은 34,000원. 34,000원? 34,000원이면 여기죠. 네, 여기. 일단 간다라고 하면은 저기까지 가면은 좋죠. 네. 저기까지 가는 게 만약에 뭔가 마디 매매를 한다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첫 번째 구간이고, 여기는 아직까지 명확하진 않죠. 이 중간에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에 있어서 여기를 이제 여기 이 박스권보다는 이런 박스권이라고 말하기에는 아직 좀 애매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 구간들을 가지고 얘기하는 게 맞긴 한데, 즉각적으로 갈지 아니면 조정을 좀 더 줬다가 갈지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되겠죠. 네, 조금 더 두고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34,000원대라고 하면은 만약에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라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빠져나오는 게 조금 더 현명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올 수 있으면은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거래 기회를 찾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개인적으로 이 정도로 피드백을 제 생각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제 생각이고요. 정희경님께서 이제 평단가가 49,000원에 620주가 있습니다. 49,000원에 690주면 얼마죠? 곱하기 620주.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3천만 원. 네, 3천만 원 정도 가지고 계시네요. 일단 약간 의문이 들 수도 있어요. 왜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지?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여기서 신규 매수를 본다라는 것 자체는 주식에 있어서 조금 노하우 있는 분들이 이제 신규 매수를 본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런 사람들은 굳이 제 영상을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위에 평단가가 좀 위에서 형성이 되었거나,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물리기 좋은 자리가 이런 자리라고 했잖아요. 이런 그런 평단가를 낮춘다라고 하면은 거의 다 대부분 잘 맞췄다라고 생각을 해요. 34,000원 정도면은 그래도 평단가를 어느 정도 그래도 잘 맞춘 상태죠. 네.
보통은 일봉 본다라고 하면은 보통은 36,000원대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 36,000원대. 네, 평단가를, 근데 뭐 어떤 평단 물타기를 잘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평단가 조절을 잘하는 사람들도 있긴 한데 어쨌든 평단가는 한 30,000원대 위에가 가장 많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현재 1,000만원 정도 여윳돈이 있는데 현 시점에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를 4만원까지 낮추는 게 현명한지 아니면 그냥 기다리는 게 나은 건지 그 의견을 부탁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3천만 원 정도가 49,000원 평단가에 있고 1,000만 원을 지금 이제 물타기를 해서 평단가 조금이라도 낮춘다라는 관점이잖아요. 글쎄요. 근데 이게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좀 달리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일단 물타기를 좋아하질 않아요. 저는 손절을 일단 빨리 하고 다시 밑에서 잡는 걸 추구합니다, 보통. 예. 그러니까 물리는 것보다는 손실 내고 다시 밑에서 잡는 걸 더 좋아합니다. 제 성향 자체는 그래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죠. 네, 이제 사람의 성향이기 때문에 이게 근데 또 무조건 제가 하는 트레이딩이 맞다라고 말하기에도 물타기를 또 잘해서 수익 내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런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바뀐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글쎄요, 이게 49,000원 정도면 40,000원까지 평단가를 낮춘다라고 하면 좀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40,000원 평단가는요. 좀 살짝 애매하긴 하죠. 40,000원이면. 네. 49,000원이면은 여기고, 대략 여기죠. 네, 여기고. 그 다음에 만약에 조금 지금 산다라고 하면은 평단가가 좀 낮아질 수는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게 만약에 내가 조금 뭐 회사를 다닌다라고 하거나 내가 만약에 좀 시간이 좀 많이 나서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좀 어려워요. 네, 그것도 만약에 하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좀 어려운데, 현실적으로 이제 회사를 다닌다라고 하면은 글쎄요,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살짝은 기다려도 된다. 예, 지금은 오히려 조금 애매한 구간은 맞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주가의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서는 수렴을 했었고, 수렴 이탈 이후에 추세가 이제 하방으로 나왔죠. 예, 여기는 이제 박스로 형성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내려왔어요. 예, 굳이 이제 표현을 하게 되면은 박셀바이오랑도 느낌이 비슷하긴 해요. 예, 박셀바이오랑도 느낌이 비슷하긴 하는데, 근데 이제 바닥을 찍었다 안 찍었다라고 말하기에는 아직까지 좀 무리가 있고, 어쨌든 흐름에 있어서 이제 차트의 흐름에 있어서 말씀드리게 되면은 첫 번째 구간이 여기였고, 두 번째 구간이 여기였고, 세 번째 구간, 그 다음에 네 번째 구간 이렇게 형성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일단 여기서 이제 주가가 놀았던 가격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놀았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수렴을 하면서 빠졌었죠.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곧 한번 이제 급등을 하긴 했죠. 예. 갭으로 이제 올랐죠. 올랐는데 저항대를 받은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이 구간에서 이제 저항을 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네, 직전 매물대라고 하죠. 이런 가격대들을 넘지 못하고 사실 좀 더 올라갔어도 괜찮았을 법한데 어쨌든 이런 근처에서 저항을 받고 나서 조정을 줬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단기적인 추세는 상승 추세이긴 하죠. 이런 추세. 네, 긴 한데 정확히 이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네, 조금 더 가까이서 본다라고 했을 때, 흐름을 본다라고 했을 때는요, 이런 느낌이죠, 현재. 네. 근데 만약에 여기를 지켜주는지, 네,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추세가 조금 연장이 되는 거고, 이탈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 번 더 직전의 저점 레벨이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이런 하단 구간에서도 반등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지켜주는지 일단은 봐야 되는 부분이 1차적이고, 만약에 지켜주지 못했을 때는 좀 보수적으로 잡아가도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내려올수록 매수세는 세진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려올수록 좀 매수세가 세지기 때문에 현재 여기가 바닥이다라고 이제 확신이 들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심리적으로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나 아니면은 이 주식을 바라보는 다른 투자자들도 그렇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바닥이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실제 여기서 매수를 하든 뭐 좀 내려온다는 흐름에 있어서 언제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다만 여기가 바닥이라고 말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명확한 부분이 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를 지금 얼마 차이죠? 이 하단 구간과 한 500원 차이로 찍지 않았어요. 예. 만약에 여기를 좀 찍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조금 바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했을 텐데, 오히려 안 찍어가지고 500원 차이로 안 찍어가지고 좀 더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차트의 흐름에 있어서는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60분봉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 네, 단기적인 추세는 이런 추세고, 여기에 지켜주는지 일단 1차적으로 볼 필요는 있어 보이고요. 만약에 지켜주지 않았을 때는 내려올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분할로서 사는 건 괜찮아 보입니다. 근데 이제 내가 단일가로 이제 매도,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평단가는 4만원이면은 2만원, 24,000원. 평단가는 그렇게 많이 맞지는 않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36,000원대 막 이렇게 맞춰주면은 좀 그래도 잘 맞춘 평단가고, 근데 문제는 지금 추세는 아직까지는 하락이라는 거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여유를 가지고 매수 관점을 대응해서도 상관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기다리면은 조금 올라올 때마다 이런 구간은 34,000원대? 네. 어디였죠? 혜진님께서 말씀하신 34,000원대는 올라가면은 저항 받을 것 같으신가요? 아니면 저항을 받지 않으실 것 같은가요? 저라면 저항을 받는다라는 관점이거든요. 네. 어떤 거에 따라서 이제 바뀔 수도, 제 생각이 바뀔 수도 있는데, 만약에 지금 어떤 식으로 급등을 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저항을 무조건 받는다라는 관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도 이제 설명을 드렸던 게, 만약에 이날이었을 겁니다. 아마 명신산업 같은 경우에 이날인가 리뷰를 진행했을 때 혹시라도 여러분들 주가가 여기 올라가면은 빠져나오실 건가요? 네, 이 가격대에 혹시라도 올라가게 되면은 빠져나오실 건가요? 아니면은 그냥 아 몰라 그냥 장기 투자하실 건가요? 근데 답변을 하시는 분이 거의 없으셨어요. 안 계셨어요. 네, 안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때까지 차트만 본다라고 하면은 흐름 나빠 보이지 않죠? 이게 누군가는 계단식 하락이라고 누가 이렇게 상상했겠습니까? 매수세도 상당히 셌고, 예, 셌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이걸 계단식 하락이라고 말을 하겠어요. 근데 제가 질문을 던졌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게 되면은 저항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게 1차적인 거였죠. 자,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저항이 아닌 추가적인 상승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떤 시나리오가 발생이 돼야 되냐면은, 그때도 예전에도 한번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 구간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나서 지지까지 받는 걸 확인해야 된다. 그러면은 흔히들 말하는 역헤드앤숄더에 대한 패턴이 어느 정도 형성이 될 수도 있잖아요. 반전형 역헤드앤숄더가 나오는 부분들, 그러니까 희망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자체 이제 내려와서 보게 되면은 어느 정도 느낄 수 있는 건 계단식 하락이었구나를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추세가 반전이 되기 위해서는 이런 주식들 같은 경우에 시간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많이 걸리는 부분들도 있고요. 어제도 설명을 드렸지만 역추세 거래예요. 그러니까 역추세 거래 자체의 의미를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이제 추세를 거스르는 거래라는 겁니다. 예. 추세 거래라고 하면은 뭐가 추세 거래입니까? 예. 되돌림 시에 주가가 만약에 상승을 해요. 되돌림 시에 매도 전략을 취하는 게 추세 거래입니다. 왜냐면은 이 추세는 계속해서 저점을 낮추면서 고점도 낮추고 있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게 추세 거래입니다. 추세 거래는 리스크는 작아요. 리스크도 좋고 손익비도 좋아요. 근데 다만 역추세 거래는 리스크도 크고 손익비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 뭐 이렇게 다른 방송에서도 보게 되면은 물타기 하지 마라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 뜻이 추세가 만약에 추세가 꺾였을 때는 평단가도 잘 안 맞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만약에라도 주가가 운이 좋아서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비중을 좀 축소하시고, 지금 구간은 또 이렇게 내려가게 되면은 또 밑에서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히 있거든요. 네, 줍줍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좀 애매한 상황은 맞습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오히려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추세가 바뀌기 위해서는 좀 시간적인 요소들이 좀 걸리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신규 매수 관점에서는 그러니까 조금 내려올 때마다 분할 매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평단가 이렇게 있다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하긴 하죠. 근데 지금 안 잡으면 또 잡을 기회 안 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렇게 좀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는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이 자리에서는 좀 많이 까다롭기 때문에 어떻게 좀 설명을 드리기가, 이런 방법은 있죠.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어떤 트렌드에 기반을 해서 여기서 이제 매수를 잡았어요. 1,000만 원씩 딱 들어간 겁니다. 여기는 이탈하지 않을 거야. 왜냐면은 단기적인 저점을 높여주고 있으니까 흐름이. 그리고 나서 올랐어요. 그러면은 이제 성공적인 전략이죠. 근데 여기를 살짝 이탈을 한다. 몸통이 이탈을 한다. 그러면은 1,000만 원을 다시 한번 손실을 좀 보고 다시 밑에서 잡겠다. 이런 전략은 취할 수 있죠. 어떤 트렌드나 이런 걸 기반해서. 예. 이런 전략은, 근데 이거는 약간 쉽진 않아요. 예, 이렇게 전략을 짜는 것 자체도 그렇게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진 않거든요. 저 역시도. 예, 왜냐면은 신경 쓸 게 많으니까. 예, 그리고 이런 저점 근처나 아니면은 이런 하단 구간에서는 휩수라고 하죠. 속임수가 난무하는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조금 보수적으로 볼 필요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그리고 못 잡았다라고 해서 여기가 저점이다라고 판단하기는 아직까지 이릅니다. 아직까지 이르기 때문에 좀 천천히 지켜보면서 흐름을 지켜봐도 보이는 자리가 나올 겁니다. 네, 그때 이제 진입을 한다라든지, 그때도 뭐 어떻게 이제 어쨌든 1,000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손실을 보는 건 항상 마음이 아프죠. 1,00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손실이 많이 아프고. 근데 아마 글쎄요. 네. 명신산업도 어느 정도 끼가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예전에 제가 박셀바이오도 리뷰를 했었고 명신산업도 리뷰를 했었던 거는 신규 상장주이고 상당히 끼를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리뷰를 한 부분들도 있는데, 그러니까 분명히 올릴 때는 또 화끈하게 올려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그런 거는 이제 기억해둘 필요는 있죠. 개인적으로는요. 네, 이상 명신산업에 대해서 리뷰를 마치게 될 것 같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요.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갈 수 있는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하시게 되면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고요. 화면 가운데 라이브로 깜빡깜빡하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 밑에 2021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고요. 클릭하시게 되면 매일매일 저희 소장님께서 댓글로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추천 종목의 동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것 같고요. 3월달 첫날이죠. 네, 그래서 7시 48분부터 댓글 리딩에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주말 사이에 있었던 미증시에 대한 설명부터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까지 댓글로서 리딩을 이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9시가 되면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종목명, 매수가, 1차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서진 오토모티브, 그리고 SGA 솔루션, 그리고 K사인 이렇게 종목이 나왔고요. 서진 오토모티브 같은 경우에는 현재가 2,900원 기준 매수, 목표가 2,985원, 손절가 2,750원으로 대응합니다. 이렇게 목표가와 손절가가 명확하게 같이 제시가 됩니다. 그랬을 때 이제 주가가 상승하게 되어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는 목표가에 도달했다고 댓글로 리딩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하락하면 하락하게 되었다고 손절에 대한 리딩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무료 추천 종목은 로그인을 하지 않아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는 공개되어 있는 댓글 리딩이기 때문에 홈페이지에 오셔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